공간좌표 수업하겠습니다. 공간좌표는 특별한 이론은 없고 내분점 수학2에서 했던 x1, y1 점이 있고 x2, y2 점이 있는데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잡았냐면 분모에 m 대 n, m 대 n, x 뒤에 있는 걸 앞에 곱했고 x 앞에 있는 거를 뒤에 곱했고, 그 다음에 y 값도 m 플러스 n, m 플러스 n, y 뒤에 있는 걸 앞에 곱했고 y 앞에 있는 거를 뒤에 곱했고, 이게 내분점이었습니다. 그러면 공간에서는 x1, y1, z1, x2, y2, z2니까 여기 하나 더 붙는다. 내분점 공식이 있고, 마찬가지로 외분점 공식이 있었습니다. 외분점은 어떻게 되었냐면은 m 대 n으로 외분한다 그러면 빼기였습니다. m 빼기 n, m 빼기 n, x값 뒤에 값에 쓰고 앞에 거 뒤에 쓰고, 그 다음에 m 빼기 n, m 빼기 n, y값 뒤에 값에 쓰고 앞에 거 뒤에 쓰고, 외분점이 있었고 중점이 있었고 무게중심이 있었습니다. 그런 거 똑같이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공간좌표니까 공간좌표를 구할 때 공간좌표를 이렇게 잡습니다. 좌표 평면을 그리는데 입체이기 때문에 하나가 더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이쪽으로 오는 걸 X축이라 하고 이쪽으로 가는 걸 Y축이라 하고 요 위로 올라가는 이거를 Z축이다, 그렇게 잡습니다. 그럼 이 X와 Y하고 만나는 이 평면, 이 평면을 XY 평면이라 그러는데 XY 평면 무한히 확장됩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Y하고 Z가 만나는 이 평면을 YZ 평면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무한히 오른쪽으로 확장, 위로 확장, 왼쪽 아래쪽으로 다 확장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X축하고 Z축하고 만나서 이루어지는 여기를 XZ 평면이다 또는 ZX 평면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평면은 그렇게 됐습니다. XY 평면, YZ 평면, ZX 평면. 그 다음에 좌표를 잡을 때는 이 입체에서 좌표를 잡을 때 눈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정육면체나 직육면체를 간단하게 이렇게 하나를 그립니다. 이렇게 그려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쪽으로 쭉 그은 이거를 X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쪽으로 쭉 그은 얘를 Y축이다, 이 위로 쭉 그은 이 녀석을 Z축이다 이렇게 잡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점을 1이라고 칩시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점을 2라고 칩시다. 비율은 안 맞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길이를 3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녀석의 좌표값이 1,0,0 이렇게 되고, 이쪽의 좌표값이 0,2,0 이렇게 되고, 얘는 X방향으로 한 칸 1, Y방향으로 두 칸 2, Z는 위니까 없으니까 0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쪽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X쪽으로는 없으니까 0, Y 쪽으로 두 칸 2, Z 쪽으로 세 칸 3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럼 이쪽으로는 X 방향으로 한 칸 1, Y 방향은 없고 0, Z 방향으로 세 칸 1, 0, 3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 톡 튀어나와 있는 이거는 X 방향으로 일단 하나, Y 방향으로 두 칸, Z 방향으로 세 칸, 그래서 1, 2, 3 이렇게 되고, 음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쪽으로 오는 걸 X 양수라고 하면 이 뒤쪽으로 가는 걸 X 음수가 됩니다. 그럼 한 이 정도에 있으면 X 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Y도 이쪽으로 가면 음수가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양수, 양수가 이만큼이면 저 방향으로 가면 마이너스 2 그래 잡을 수 있는 거고, Z도 이쪽으로 가게 되면 3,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 음수 쪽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3 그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대체로 공간은 문제가 무조건 쉽습니다. 공간에 나와 있는 간단한 이론 없습니다. 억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점 A, B, C에서 XY 평면의 대칭인 점, YZ 평면의 대칭인 점, ZX 평면의 대칭인 점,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 Y축 대칭, Z축 대칭, 또 원점 대칭, 이 정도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칭은 어떻게 잡냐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을 하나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X축이 Y축이다. 여기 있는 점을 2,1이다 하면 X축에 대칭하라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2, 마이너스 1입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X축에 대칭을 하면 반대편의 부호가 바뀝니다. X축의 대칭. 그럼 XY의 대칭이라 그러면 XY는 가만히 놔놓고 반대편에 있는 ZC의 부호가 바뀝니다. A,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됩니다. 헷갈릴 때 그냥 좌표 평면 놔놓고 X축에 대칭하면 Y 부호 바뀌고 Y축에 대칭하면 X 부호 바뀌고 반대편에 있는 부호가 바뀐다. YZ의 대칭, 그럼 YZ가 아닌 X만 부호가 바뀝니다. 마이너스 A, B, C. YZ, ZX, ZX는 가만히 놔놓고 Y만 부호가 바뀝니다. X 가만히 놔놓고 Y 부호 바뀌고 Z 그대로. X축의 대칭인 것은 X만 가만히 놔놓고 두 개 다 바뀝니다. X, A 가만히 놔놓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다 바뀝니다. 원점의 대칭인 건 싹 다 바뀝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좌표 공간은 문제는 이렇게 좀 많은데 좌표 평면은 이 대칭 이런 문제밖에 없습니다. 대칭하고 내분점, 외분점.
그 다음에 6번은 벡터하고 관련된 거고, 7번 A, B, C에서 XY 평면의 정사영 벡터, 정사영 구하라 합니다. XY 평면. XY 평면의 특징은 뭐냐면 Z가 빵입니다. 그래서 XY 평면 하면 A, B, Z가 빵이다 이렇게 됩니다. YZ 평면, YZ 평면의 특징은 X가 빵입니다. 그래서 X가 빵, Y하고 Z는 그대로 살리고 ZX, Y가 빵입니다. A, 0, C. 제일 많이 나오는 게 XY 평면입니다. XY 평면 그러면 Z가 빵이다. 그게 큰 힌트가 되겠습니다. 8번에 공간에서 구의 방정식, 이게 벡터 할 때도 언급을 하는데 공간 도형에서도 언급을 합니다. X에서 X 빼고, Y에서 Y 빼고, Z에서 Z 빼고, 그 다음에 반지름의 제곱. 원 문제에서 하나 더 입체 Z쪽 하나가 더 생겼다 하고 그게 답니다. 요 정도가 공간좌표 이론다고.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16번 1, 2, 3의 XY 평면의 대칭, XY 평면의 대칭이면 X와 Y는 그대로 놔놓고 반대편에 있는 것 대칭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점의 대칭, 원점은 대칭은 요 정도가 그냥 내신 문제입니다. 17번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이게 입체에서 두 점 사이 거리도 똑같습니다. X에서 X를 빼고 제곱, Y에서 Y를 빼고 제곱, Z에서 Z를 빼고 제곱. 계산한 게 답입니다. 두 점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구하라. X축 위의 점. X축 위의 점은 평면에서는 A, 0이었는데 입체에서는 A, 0, 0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거리하고 얘하고 얘하고 거리가 같다. 식을 일단 잡아봅니다. 거리 루트 X에서 X를 빼고 2-A 제곱, Y에서 Y를 빼고 제곱, Z에서 Z를 빼고 제곱은 이 점하고 이 점하고 거리 X에서 X를 빼고 4 빼기 A 제곱, Y에서 Y를 빼고 제곱, Z에서 Z를 빼고 제곱, 이게 거리입니다. 그러면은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고 전개 4-4A 플러스 A 제곱 더하기 10은 16-8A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25 더하기 9. 그럼 여기에 A제곱, A제곱 없어지는 거고 8A가 넘어가서 4A랑 만나면 4A 없어졌고 14, 그럼 요거하고 하면 2, 11, 36. 그럼 A는 9가 되어집니다. 계산 맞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래서 좌표는 9, 0, 0 이런 답을 만들어냅니다. 아무튼 공간 좌표는 되게 쉽습니다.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18번 A 2, 3, 1, 4, 1, 5 YZ 평면 위의 최소값. 우리가 1학년 때 어떤 걸 배웠냐면 점 하나를 여기 두고 좌표 평면에서 점 하나를 여기 뒀을 때 이런 형태로 지나갔을 때 요 점의 최소값을 하게 되면 이걸 우리가 X축으로 이렇게 대칭을 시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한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YZ 평면. 그럼 여기를 아무 때나 하나 또 꺼가지고 YZ 평면이라고 잡습니다. 그럼 점 A가 2, 3, 1, 점 B가 4, 1, 5인데 얘를 이렇게 가는 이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한 점을 잡아서 YZ 평면으로 대칭을 합니다. YZ 평면으로 대칭을 하게 되면 X의 부호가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가는 점의 최소값은 바로 이 두 점의 거리를 구하면 된다. 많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문제 낼 게 없으니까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X에서 X를 빼면 6, 6의 제곱, Y에서 Y를 빼면 2, 2의 제곱, Z에서 Z를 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의 제곱, 번 36, 4, 16, 루트 20, 56. 요게 답입니다. 많이 중요합니다. 19번 수능 문제인데 3, 4, 5하고 6, 8, 10이 있다. AB를 잇는 직선이 XY 평면과 이루는가? 여기에 그림을 그려보면 A가 있습니다. A가 3, 4, 5, 여기에 B가 있습니다. 6, 8, 10. 근데 여기에 뭐가 지나가냐면 이렇게 XY 평면이 지나갑니다. XY 평면. 그럼 XY 평면으로 이 점을 넓주면 3, 4, 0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넓주면 6, 8, 0이 되어집니다. 그럼 이렇게 생겼을 때 이 XY 평면하고 이루는 이 각을 구하라는데, 그럼 요 길이를 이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올라가면 이 각이나 이 각은 똑같으니까 요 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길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합니다. 요걸 편의상 A땡이 B땡이 AB 길이 루트 x에서 x를 빼면 3의 제곱, y에서 y를 빼면 4의 제곱, z에서 z를 빼면 5의 제곱, 루트 50. 그 다음에 a땡이 b땡이의 거리, x에서 x를 빼면 3의 제곱, 4의 제곱, 그러면 5, 25니까 5 루트 2. 그럼 길이를 써보면 여기는 5 루트 2, 여기는 5. 그럼 여기 각을 물어봤으니까 코사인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코사인 시타는 5 루트 2분의 5. 그래서 루트 2분의 1이 되고 대체로 아는 각이 만들어질 겁니다. 코사인이 루트 2분의 1이 되려면 45도, 그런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20번 같은 문제인데 이번에는 정사영 물어봅니다. 그러면 A가 1,4,6, B가 4,8,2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XY 평면으로 정사영 이렇게 넓주면 이게 1,4,0, 이렇게 넓주면 이게 4,8,0입니다. 주로 XY 평면입니다. 그러면 넓혔을 때 정사영 여기에 있는 이걸 A땡이라 하고 여기에 있는 이걸 B땡이라니까 이 거리는 하고 물어보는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점의 거리 구하러 갑니다. 4에서 1을 빼면 3, 3의 제곱, 8에서 4를 빼면 4, 4의 제곱, 25. 그래서 루트 25는 5 그렇게 되어집니다. 21번 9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중심이 1,3, 마이너스 2, 반지름이 4인 구의 방정식. 공간 좌표는 끝난 겁니다. Y 빼기 3의 제곱, Z 더하기 2의 제곱은 4의 제곱 16 이렇게 되어집니다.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구, 지름의 양끝 이렇게 원이 있는데 여기를 2,0,3, 여기를 마이너스 2,4,1 그러면 이렇게 잡습니다. 이게 그 1학년 때 했던 도형하고 똑같습니다. 중심 x 두 개를 더해서 반으로 나누고 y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고 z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고 1. 그럼 얘가 중심이 되고 반지름 거리 x에서 x를 빼가 제곱 4, y에서 y를 빼가지고 제곱 4, z에서 z를 빼가지고 4. 그럼 루트 12. 중심이 만들어지고 반지름이 만들어지니까 구의 방정식 x에서 x를 빼고 y에서 y를 빼고 제곱, z에서 z를 빼고 제곱, 루트 12의 제곱 12 이렇게 되겠습니다.